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능 영어 또는 공무원 영어, 편입 영어 독해를 할 때 영어 독해를 잘하는 수험생분들과 영어 독해가 취약한 분들의 차이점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영어 독해를 잘하는 수험생분들은요, 첫 문장과 두 문장을 읽을 때쯤이면 이 글에서 글쓴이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떠한 부분이 중심 내용이나 주제인지를 파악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파악이 되고 나서는요, 어차피 하나의 글에는 글쓴이는 계속 중요한 내용을 다른 단어로 또는 다른 표현으로 재진술을 해주거나 paraphrasing을 이용해서 바꿔 써줍니다. 하지만 그거와 상관없이 계속 비슷한 뜻의 단어가 나올 때마다 그 재진술, paraphrasing을 생각해가지고 독해 문장을 빠르게 읽습니다. 어차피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물론 그에 따라서는 어떤 역접이나 대조의 내용이 나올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글쓴이 입장에서 중심 내용을 놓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글을 읽으면서도 어휘나 어떤 특정 문장에 막히는 게 아니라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온다 하더라도 내용상 순접인지 역접인지 원인과 결과인지 재진술인지 따져가지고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빠르게 읽으면서 내가 자세하게 읽어야 할 부분, 그리고 내가 빠르게 읽고 넘어가야 할 부분을 나눠가지고 쭉쭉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험생들은 영어 독해를 잘합니다. 근데 영어 독해가 취약하신 분들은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냐면요, 한 문장 한 문장을 각각 개별적으로 생각해서 단어로만 넣어서 해석을 합니다. 그럼 뭐가 문제죠? 영어와 한국어는 1대1로 서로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단어로만 1대1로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오는 문제가 보통 수험생들이 많이 겪고 있는 간독해. 그리고 선생님 저 해석을 했는데 내용 파악이 다 안 돼요. 그게 아니죠. 문맥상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면서 중심 내용, 그리고 재진술, 그리고 paraphrasing 이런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체크를 해가지고 문맥에 맞춰가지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물론 해석이 안 되는 문장 나올 수 있죠. 하지만 해석이 안 된다고 그 문제에서 오래 잡고 있어도 어차피 해석은 안 됩니다. 대신에 전체적인 글의 전개를 봤을 때 해석이 안 되는 문장, 앞문장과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순접관계인지 역접관계인지 원인과 결과인지 재진술 관계인지는 아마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관련 연결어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해석을 못 하시는 분들은 한 문장 한 문장을 다 완벽하게 이해하고 해석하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글을 읽으면서 글쓴이 입장에서 중심 내용, 키워드를 표시해주고 계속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가지고 예측하면서 읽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독해 실력이 빠르게 향상됩니다. 단순하게 어휘로만 대응해가지고 해석하려고 하면은 어려운 지문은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는 글을 읽으면서 중심 내용 키워드 표시하는 거, 더 중요한 거 재진술과 paraphrasing 표현들을 표시해 가지고 그래서 아, 앞에 있는 특정 단어를 바꿔 써준 거구나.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점은요, 글쓰기는 계속 중요한 내용을 반복해 줍니다. 다양한 형태로. 그러면 결국 중요한 내용은 여러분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파악하셔가지고 독해 해석을 해주시면 좀 더 쉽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